이재명 대통령이 보좌관 갑질 논란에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은 사실상 임명을 강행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고, 반면에 이 대통령이 제자 논문 표절 논란이 연루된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죠. 이분에 대해서는 지명을 철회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현역 불패로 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국민 눈높이에서 볼 때 이게 맞는 결정이라고 보시는지 김준일 평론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안 맞죠. 그러니까 국민 눈높이에 안 맞고, 그러니까 이 과정을 좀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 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주말에 여야 대표 지도부를 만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상호 정무수석이 오늘 CBS 인터뷰를 한 걸 보면은 왜 강선우를 살렸냐라는 얘기에 여당의 주장 입김이 많이 작용한 것 같다, 뭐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어요.
네.
이게 이제 프로세스가, 그러니까 대통령에서 이제 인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국힘에서는 이제 송언석 대표가 이진숙, 강선우는 절대 안 되고 그 외에 추가적으로 몇 명을 얘기했겠죠.
네.
근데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이진숙 정도는 뭐 어쩔 수 없다.
음.
근데 강선우는 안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나 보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눈높이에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데에는 첫 번째는 이 프로세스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사실은 좀 투명하게 우리가 의견 청취를 한다. 특히 강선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강선우를 이렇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쪽도 있으니 내가 약간 조율을 해서 이런 거를 했다라는 모양새를 갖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 예.
네. 음.
그래서 머리를 잘 쓴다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아.
예. 그러니까 사실은 여사랑 좀 가깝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때 뭐 단식할 때 뭐 이부자리를 봐줬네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여사랑 김혜경 여사랑 좀 가까운 사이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당에서 세게 저렇게 얘기를 하면은 아마 쉽지 않았을 거다.
음. 네. 네.
그리고 본인도 아마 웬만하면 살려주고 싶은 생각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낙마하면 다음에 출마하기도 쉽지 않으니 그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두고두고 부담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갑질 얘기가 다른 섹터에서 나오면은 강선우가 계속 소환될 겁니다.
네. 소환되죠.
계속 소환되고 역시 이 정부는 그런 장기 리스크를 좀 안더라도 데려가는 걸로 했으니 뭐 그건 감당해야죠.
예. 이진숙만 버리는 카드로 둔다는 게 이것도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 그리고 강선우 후보자에 대한 또 추가 폭로가 나올 가능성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는데 어떻게 보세요?
강선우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미 폭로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네.
전 여가부 장관이, 정영애 전 여가부 장관이
정영애. 예.
오늘 예. 그렇죠.
이분이 국회의원 하면서 어느 병원에 무슨 뭐 민원을 해달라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된다고 그랬더니 예산을 확 깎아버리더라.
음.
그리고 가서 사정사정 했더니 막 뭐 하라면 하는 거지 뭘 소리를 지르더라 라면서, 아 저는 전 여가부 장관인데 이런 사람을 시킨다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또 폭로를 했어요.
음. 네네.
이게 특이하게도요, 보면 다 내부에서 폭로를 하는 거예요. 다른 무슨 공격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보좌관, 자기가 데리고 있던 보좌관, 자기와 관계 있는 사람들, 그리고 무슨 그런 그 자기 저와 같은 민주당 진영에 있었던 사람들 이런 분들이 지금 지적을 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
이거 굉장히 악성이거든요.
음.
분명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저는 아마 오늘 이 시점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억울한 사람은 이진숙 전 교육부 장관 후보자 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진숙. 네.
야, 강선우는 놔두고 왜 날 날려? 이런 생각할 거 아닙니까?
음.
같이라도 날아가면은 그러면 좀 덜 억울하기라도 하지. 누가 봐도 저 사람이 더 심한 거 아니야?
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음.
근데 저 사람은 뭐 의원이라고 해서 의원이니까 그렇게 갑질도 하고 특권도 누리고 그다음에 의원이니까 뭐 나쁜 짓을 해도 장관 청문회에서 그냥 다 통과되고 이게 말이 돼?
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음.
이 사람 굉장히 억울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게 이진숙 그 교육부 장관 후보자 잘했다 전혀 아닙니다. 그분도 자격 없어요.
네.
하지만 그 양쪽을 놓고 국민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강선우 후보자에 대한 그런 반박이 훨씬 크죠.
음. 네.
반발이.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그분은 살려주시고 이분은 날리셨는데 어찌 보면 야 어차피 한 명도 안 날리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으니 애초부터 이 사람을 날릴 카드로 데리고 온 건 아닌가 이런 의혹을 살 수도 있어요.
음. 음. 애초부터.
문제가 되면 하나 이렇게 던지는 걸로 끝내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나쁘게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물론 당사자로서는 이건 나 원래 버리는 카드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강선우 지금 장관께서는 이게 되시고 나면은 분명히 또 문제가 될 거예요.
음. 후폭풍이 어마하죠.
또 다른 폭로도 나오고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식물장관 될 거예요.
네. 음. 그게 더 심각한데요.
네, 왜냐면 본인이 뭘 할 수가 없어요.
예. 음.
이거 잘못했다가 또 밑에서 뭐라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자신이 그렇게 살지 않고 자기가 자신 있는 사람이라면 무슨 소리야?
네.
당신들 이거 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음.
근데 이미 이상한 소문들이 많이 났기 때문에 장관의 활동 반경이 굉장히 줄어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평판이 안 좋아져. 예.
하나만 얘기를 하면은 이거를 대통령이 지명철회를 했어요.
네. 네.
자진사퇴 형식. 우리가 이제 자진사퇴, 지명철회 사실 뭐 그게 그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자진사퇴는 사실상에 네가 사퇴 좀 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이거는 정치적 부담을 그 사람이 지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네. 책임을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인사를 검증을 잘못했다라고 지명철회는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
네.
대통령이 지명철회를 해버리더라고.
음.
사실은 나 모르는 사람이다 이진숙 이렇게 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해요. 맨날 보면은 자진사퇴 형식으로 뭔가를 하는데 이제 자진사퇴는 진짜 자진사퇴, <laughs> 지명철회는 좀 지명철회.
네. 음.
이게 구분이 좀 됐으면 좋겠다, 솔직히.
네.
예.
정부가 책임을 좀 안고 가는 경향성이 드러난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 인사검증 못한 거 우리 그 대통령과 우리 정부의 잘못이야라고 이진숙에 대해서는 인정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명철회는.
네.
예.
음.
저는 그 부분은 조금 높이 평가하는 편이에요. 예.
근데 그거 만약에 지명 처리하면 역으로 그 사람을 추천한 사람에 대해서는 네가 책임져야 돼 라는 의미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자진사퇴가 아니고 이건 지명 철회야. 왜? 지명을 잘못했거든.
근데 그 얘기는 누가 지명했다라는 건 공개하지 않았지만 지명한 사람 당신 내 경고야 이럴 수도 있어요.
이 얘기도 좀 해볼게요. 추가 인사 발표도 있었는데 민주당의 김의겸 전 의원과 그리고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 소장이 차관급 인사에 지금 발령이 됐습니다. 각각 새만금 개발청장에 그리고 인사혁신처장으로 임명이 됐는데 두 명 다 예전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청담동 첼리스트 술자리 가짜뉴스 이거를 이제 유포한 사람들이라고 저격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네.
이 두 명의 인사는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김준일 평론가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이 두 분을 제가 잘 몰라요. 예. 그러니까 모른다는 얘기가 별로 부담 없이 비판할 수 있다라는 건데, 그 한동훈 대표 첼리스트 이거는 검증이 매우 미흡했죠.
네.
예, 특히 이제 그게 열린공감 TV의 강진구 기자를 포함해서 이쪽에서 이제 보도를 했는데 제보자의 말만 믿고 cross checking이 안 된 거죠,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일종의 이제 편향성이 있는 거죠. 얘들은 이랬을 거야라는 거로 생각을 하고 한탕주의로 덥석 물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 어떤 이런 질의의 어떤 무게감을 본인이 생각을 안 했다.
네.
김의겸 의원도 그렇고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제 모든 공직에서 그러면은 임명을 안 할 정도인가? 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뭐 그게 문제가 있는 거는 그거대로 뭐 소송도 지금 되고 민사하고 있지 않나요? 뭐 그거는 그거대로 책임을 진 문제고 모든 인선에서 배제할 문제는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뭐 잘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이 사람들을 다 낙마시켜야 된다라고 제가 주장하기는 좀 그래요.
네. 여기에 대해서 김종혁 전 최고는 어떻게 보세요?
부적절하죠. 부적절하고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장, 인사혁신처장, 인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검증하는 자리고 그리고 또 거기에 혁신이라는 이름까지 들어있어요.
네.
근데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그 김의겸 씨가 청담동 그 술자리에서 뭐 대통령과 그다음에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수십 명의 키맨장 변호사들과 함께 동백 아가씨를 부르고 노래를 부르고 뭐 술을 먹고 접대를 받았다라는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주장을 그렇게 했을 때 최동석 씨가 뭐라고 했냐면 딱 보니까 이게 사실이더라.
네. 딱 보니까. 네.
딱 보니까 자기 감이 오더라. 마치 옛날에 무슨 뭐 조국 장관 그때 앞에서 서초동에서 시위하는데 MBC 사장이 당시에 딱 보니까 100만 명이더라. 뭐 이런 그걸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까? 근데 사실 이렇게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하는 거를 딱 보니까 이게 사실이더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분이 얼마나 편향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자기 진영 중심의 논리로 사고방식이 편성돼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는 이런 분이 어떻게 인사혁신처장이지, 다른 자리도 아니고. 마치 강선우 씨가 가장 기본적이고 따뜻함이 필요한 자리잖아요.
네.
여성가족부라는 게. 거기를 갑질하는 사람을 앉혀놓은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논문 표절하는 사람 교육부 장관 앉혀놓고, 갑질하는 사람 여성가족부 장관 앉혀놓고, 그다음에 정말로 정치적으로 편향된 사람을 인사혁신처장으로 앉혀놓으면 이게 뭐지?
네. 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말도 안 되는 인사를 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김의겸 전 의원은 뭐 또 가까운 후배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음. 네.
근데 본인이 저는 뭐 김준일 평론가 말 맞다나 과거에 무슨 문제가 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전부 다 공직이나 어떤 자리에 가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음.
그건 너무 과해요.
네. 그렇죠.
근데 본인이 사과해야 돼요.
음.
아, 이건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에 오케이, 뭐 그 사과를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떤 걸 할 수 있는데, 그냥 자기가 잘못한 것도 계속 변명하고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에 거짓말을 낳고 뭉개버리고 그런 분을 어떤 중요한 자리에 앉힌다?
음. 음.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